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말씀 제목은 수용하라 라는 말씀으로 나누겠습니다. 수용하라. 어, 성경 본문은 마가복음 사 장 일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어, 우리가 항상 어, 상태가 불안할 때가 많죠. 불안할 때가. 아빠 회사에 두 직원이 있는데, 제 회사에 두 직원이 있는데, 어떤 사람은 어, 너무 밝고, 또 어떤 사람은 너무 어두워요. 사람들하고 너무 잠시도 이제 혼자 있는 시간을 갖지 못한 상태에 있더라고. 어떤 사람은, 이제 어떤 직원은 잠시도 혼자 있고 모든 사람이 다 인기가 있어. 그 사람을 보면 아, 뭐 다 친절하고 일도 너무 잘하고 너무 모든 것들을 막 친절하게 대해주고 대화도 잘해주고 상담도 잘해주고, 그러니까 이 사람한테는 뭔가 문제가 없어 보이는, 문제가 없어 보이는 그런 사람이고, 어, 어떤 사람은 어, 회사에 일을 해야 되는데 졸기도 하고 또 일도 집중을 못하는 것 같고 또 잠도 잘 못 자고, 그러니까 회사에서는 너무 또 주눅 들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이런 이제 상태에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어, 이번에 출장을 가면서 어떤 여직원이 두 사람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저한테 이제 질문을 이제 하는 상황이 있었었어요. 그런데 어, 제가 그 얘기를 쭉 들어봤는데 어, 제 마음에 들었던 생각은 둘 다 불안한 상태다. 어, 잠시도 혼자 있을 수 없는 상태에 있는 그 친구도 사실은 그 마음 상태가 불안해져 있고, 너무 우울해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상태에 있는 사람도 사실은 어, 불안한 마음의 상태가 불안해져 있는 어, 상태라는 것을 또 제가 알게 되고 또 설명을 해줬었어요. 어, 어, 저도 상당히 불안한 상태에 있었었는데, 이 우리가 불안한 상태에 있으면 이 불안을 해결하기 위해서 뭔가를 하게 돼 있어. 모든 사람 다 뭔가를 하는데, 그 뭔가를 해서 얻어지려고 하는 부분들이 뭐냐면, 얻어지려고 하는 부분이 아니라 결국은 내가 어떤 상태가 되냐면, 어, 도파민이라는 거 많이 들어봤죠. 도파민. 도파민이 뭐예요? 예. 이 도파민은 이제 뇌에서 내, 나타나는 이제 분비하는 호르, 그 호르몬 같은 거거든. 그래서 이제 도파민이 많이 분비되면 약간 업돼, 사람이. 기분이 막 올라가는 것 같은. 그리고 약간 뭔가 뭐 뭐라지, 익사이팅한 그런 어떤 스포츠를 하게 되면 도파민이 확 분비되거든. 어. 그리고 또 꼭 익사이팅, 익사이팅한 스포, 그 뭐 스포츠가 아니더라도 막 사람을 때리거나 아니면 심하게 맞거나 이래도 도파민이 막 올라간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어, 몸 안에서 뭔가 흥분 상태를 만드는 그런 것들을 작용을 하는 게 도파민이거든요. 근데 우리가 불안하면 내가 자꾸 뭔가를 찾게 돼서 중독하는, 중독이 되는 상태가 되거든요. 중독이 되게 되면 이 도파민 자체의 어떤 중독 상태가 돼요. 중독. 중독. 제가 이거를 많이 경험했었는데 뭐 어떤 거냐면, 일단은 제 병이 뭐였냐면은, 병명을 아직 한 번도 얘기를 집에 뭐 우리 아이들한테는 얘기를 안 했던 것 같은데, 아빠가 앓았던 병은 조울증이에요. 조울증. 조울증이라는 게 뭐냐면, 이게 기분이 막 좋다가 갑자기 기분이 막 나빠지는 거야. 근데 이거는 누구나 사람이면 가지고 있는 이제 거잖아. 기분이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고. 근데 이게 하루에도 한 막 오 분 단위로 갑자기 막 기분이 좋고 나쁘고 막 이러는 거야. 그리고 이게 막 우, 우울했다 막 오늘 아침에는 뭐든지 다 할 것 같아. 쉽게 말하면 막 세계복음화도 할 수 있고, 내가 회사에서 막 전도도 막 다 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막 내가 회사에서 막 큰 실력을 발휘해가지고 승진도 막 하고 충성장구가 오늘 아침에 일어났는데 될 것 같아. 근데 회사에 딱 출근하자마자 아, 나는 완전 망했어. 내가 이게 가지고 무슨 세계복음화를 해. 그리고 확 떨어지는 거야. 뭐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는데 이게 너무 심해가지고 내 등락이 막 왔다 갔다 하는 거야. 막 어떻게 보면 회사에 들어가서 나는 이 흑암의 세력과 싸울 거야. 그러면서 내가 막 그 대단한 이제 영적 서밋이 된 거야. 영적 서밋에서 막 싸우고 있는데 사단이 막 공격을 해. 그래갖고 막 내가 막 밀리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지. 그러면 이제 내가 막 기분이 막 내려가. 전도자로 살, 전도자라는 사, 사상과 인생은 내가 이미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불신앙은 없었는데, 내 상태가, 영적 상태가 이거를 복음으로 누리지를 못하는 상태에 있다 보니까 오히려 이걸 가지고 어, 병적인 증상이 나타나더라. 그래서 지금 이 우울증에서 시작해서 어, 사실은 분열이 왔어요. 분열이. 분열이란 건 뭐냐면 막 돌아다니는 거 있잖아. 아니, 돌아다니는 게 아니라 진짜 정신병이 걸려서 완전 정신이 나가는 사람들 있잖아. 길거리에 보면 막 이렇게 확 나가는 사람들. 너희들은 어렸을 때서 못 봤겠지만 어쨌든 엄마랑 아빠는 실제적으로 경험한 일이에요. 정신이 완전히 조울증이 심해지니까 막 기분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니까 이제 뇌가 이상해졌지. 흑암의 역사가 있어가지고 완전히 내가 정상적인 지능을 발휘하지 못할 정도로 정신이 나가버린 거야.
정신이 나가버리니까 이제는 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태가 된 거지. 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태가 됐는데 이제 그 상태에서 어, 뭔가를 하려고 그러니까 도저히 못 하겠는 거야, 일을. 그래서 결국은 휴직을 하게 된 거야. 휴직을 하고 한 일 년 정도 쉬면서 호흡도 하고 그러면서 이제 정신이 조금 돌아왔지. 조금 돌아오면서 그때부터는 이제 말씀도 들리고 그리고 말씀의 은혜 속으로 들어갈 수 있는 상태가 됐었었어요. 조금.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조울증의 이 근본적인 증상의 시작점이 이 바로 어, 이 불안을 해결하려고 하는 나, 아빠만의 방식이었어. 방식. 나도 모르게 그렇게 했어. 뭐냐면 불안을 해결하기 위해서 뭔가 열심히 하는 거야. 불안을 해결하기 위해서 뭔가 열심히는 하는데 그 열심의 결과가 내가 원하는 만큼 안 나오는 거지. 그래서 나는 불안을 해결하기 위해서 공부도 열심히 해보고, 불안을 얘기해보, 해결하기 위해서 전도도 해보고, 불안을 열심히 해결하기 위해서 교회에서 헌신도 해보고, 불안을, 사실은 근본적인 불안을 해결하기 위해서 내 나름대로의 노력을 너무 많이 했었던 거거든. 근데 그게 사실은 내 상태를 회복할 줄 알았는데 오히려 내 상태를 회복하지 못하고 사실은 내, 내가 기분 좋은 상태로 만들어가는 거기에 중독돼 있었더라고. 그러니까 내가 기도를 많이 해. 그럼 오늘은 막 성령 충만해가지고 모든 걸 할 수 있을 것 같은 거야. 어, 내 기분이. 그러니까 기분, 내 아빠의 신앙 자체는, 제 시분의 신앙 자체는 기분에 좌우했어요. 기분에. 내가 기분이 좋으면 성령 충만이고, 내가 기분이 나쁘면 성령 충만이 아니고. 그러니까 오늘 내가 기도했는데 내가 기분이 확 좋아져. 뭐든지 다 할 것 같아. 그러면 이제 성령 충만인 거야. 근데 내가 기도했는데 뭔가 찝찝해. 기분이 나빠. 그리고 뭔가, 어, 하나님, 뭔가 하나님한테 뭔가 죄진 것 같아. 그리고 내, 내 마음이 자꾸 depress 돼. 뭔가 이렇게 차분해져. 그럼 차분해진 것도 싫어. 기분이 차분해지면 좋, 괜찮은 거잖아. 마음이 편안해지고 기분이 차분해지고 뭔가, 뭔가를 안 하고 있는 것 같은 거야. 기분이 차분해지고 침착해지고 거기에서 뭔가를 해야 되는 그 상태가 되면 좋은 건데, 그때는 또 집중도 하고 할 수 있는 참 좋은 상태인데, 그 상태가 내가 어떻게 보면 마음에 안 드는 거야. 나는 약간 항상 붕 떠 있어가지고 항상 계속적으로 세계복음화하고 계속적으로 직진하고 계속적으로 성공하고 계속적으로 위로 가고 싶은 거지. 근데 요게 내 불안을 해결하기 위한 방법인지 몰랐어.
음. 이 불안을 해결하기 위한 방법으로 내가 그걸 선택하는지 몰랐어. 근데 사실은 이 불안은 그렇게 해서 해결되지 않아요. 그렇게 열심으로 하고 노력을 하고 나도 모르게 하는 것들인 사실 근본적인 상태가 도파민에 중독된 거야. 어, 엄밀히 말하면 내가 완전히 그런 어떤 어, 자극적인 부분에 중독된 거지. 근데 반대로 열심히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열심히도 했지만 열심히 안 하니까 어떤 증상이 나왔냐면 핸드폰에 빠진 거야. 아빠가 막 열심히 했는데 뭔가 결과가 안 나와. 그러면 집에 와서는 핸드폰만 보는 거야. 이렇게 막 유튜브 동영상 계속 보고. 참 이면적이지. 열심히 공부도 해. 근데 혼자 있을 때는 핸드폰 막 보는 거야. 근데 이게 두 개가 똑같은 상태야. 열심히 하는 것도 도파민 중독이고 핸드폰을 계속 보고 있는 것도 도파민 중독인 거야. 결국 한 번도 내 뇌가 쉰 적이 없었어. 그때는. 한 번도 멈춘 적도 없고 한 번도 내 생각을 멈추고 하나님의 계획이 뭔지를 기도하고 기다리고 참고 견디고 이런 것들을 내가 할 수 없는 상태였다니까. 사실 불안을 해결하려면 기다리고 참고 그 다음에 견디고 그 자리에서 멈추고 기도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이 중독에서 빠져나올 수 있어. 쉽게 말하면. 불안은 근본적으로 내가 멈춰서 기다리고 하나님이 원하신 게 뭔지를 볼 수 있는 힘이 있을 때 이 불안하지 않거든. 결국은 이 불안을 해결하기 위한 방법은 그리스도죠. 네. 그리스도예요. 그리스도. 이 그리스도가 내게 발견될 때 완전히 정신이 나가고 나니까 그때부터는 아무것도 못하잖아. 직장도 못하고 열심을 내고 싶은데 어떤 상태였냐면 열심을 막 내고 싶은데 뇌가 못, 못 견디는 거야. 열심히 <laughs> 막 밤새도록 일하고 싶은데 도저히 내 뇌 상태가 그게 못 견디는 거야. 그래서 자야 돼. 그러니까 열심히 낼 수가 없어. 핸드폰을 보고 싶어도 핸드폰을 볼 수가 없어. 약을 먹고 취해, 약을 먹고 힘드니까 자야 돼. 이, 요 상태가 되니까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상태로 몰아가니까 결국은 그리스도가 보여지는 상태가 됐어요. 자, 이 그리스도는 어떤 분이세요? 로마서 오 장에 오 장 팔 절에 무슨 말씀하셨어요? 로마서 오 장 팔 장 무슨 말씀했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내가 죄인일 수밖에 없고 아무리 노력해도 이 죄에서 벗어날 수 없는 상태라는 것을 확인하니까 그제서야 그리스도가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정신문제 한참 왔을 때 오, 한 시간에 오 분씩 잠깐씩 멈춰서 아무 뭐 대단한 기도를 한 게 아니고 그냥 살려달라고 기도했어요. 뭐 복음 모르겠다고 기도하고, 그렇게 계속 오 분마다 멈춰서 기도하고 회사 생활하다가 일하다가도 잠깐 오 분이면 멈춰서 계속 하다 보니까 어떤 상태가 왔냐면, 아, 아 나는 정말로 복음을 깨달을 수 없는 상태구나. 내가 정말 복음을 알고 싶어도 나는 완전히 죄인이구나. 이걸 인정하게 되더라고요. 그때부터가 시작이었어요. 호흡을 해서 정신이 돌아왔지만 실제로는 정상적인 생활은 근본적으로 못한 상태였거든요. 근데 내가 그리스도를 발견하기 시작하니까, 그리스도를 발견했다는 거는 내 삶에 그리스도가 필요하다라는 것을 확인하게 되니까, 아, 이런 완전한 죄인에게 정말로 그리스도가 필요하구나 라는 것을 생각하고 받아들여질 수 있고 인정할 수 있게 되니까 그때부터는 다른 시작이 되더라고요. 아, 정말 그리스도로 시작할 수 있는 상태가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그러면서 이제는 어, 이게 됐어요. 내 과거를 인정하는 거. 내 과거가 인정이 됐어요. 인정. 내가 그럴 수밖에 없는 거. 아, 나에게 정신문제가 올 수밖에 없었구나. 아, 내가 중독이 될 수밖에 없었구나. 나도 모르게 나도 그 길을 갈 수밖에 없는 나의 과거가 있었구나. 내 영적 디엔에이가 실제로 정신문제가 올 수밖에 없는 그런 각인으로 이루어져 있구나. 이건 내가 해결할 수 없구나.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이 부분은 내가 감당할 수가 없는 거구나. 이 부분만큼은 그리스도가 필요하구나. 그리스도가 역사하셔야 되는구나. 그리스도가 임하셔야 되는 거구나. 그리스도께서 주인이 되셔야 되는구나. 이걸 인정하게 된 거야. 그 다음부터, 그리고 그걸 인정하게 되니까, 아, 하나님이 내게 이런 가정에서 태어나게 하신 이유가 있었구나. 거기서 시작할 수 있다는 거야. 다행히도 저는 복음 가진 가정에서 태어나진 않았지만 누군가 나에게 복음을 전해준 사람이 있어요. 고등학교 때는 친구를 통해서 복음이 나에게 전달됐고, 또 대학 시절에는 선배를 통해서 복음이 나에게 전달됐고, 또 살아가면서 많은 만남들을 통해서 나에게 먼저 복음이 각인되도록 깊이 복음을 알려준 사람들이 있었어. 그리고 문제가 빵 터진 거야. 이건 올 수밖에 없는 문제였거든. 가정 가문에 흐르는 정신 문제, 영적 문제였으니까. 근데 이게 빵 터지니까 죽을 줄 알았는데 그때는 내가 다 끝난 줄 알았거든. 근데 그리스도께서 역사하시기 시작하는 거야. 원래대로라면 이, 나도 무너지고 이 가정도 무너지고 다 무너졌어야 돼. 그리고 우리들은 다 완전히 하나님 원망하며 살아가요. 근데 인생을 원망하며 살 수밖에 없는데 나와 내 가정의 가문을 위해서 하나님이 이 복음을 먼저 나에게 심기시고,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이 이 현실이 수용되는데, 이 현실은 어, 하나님이 나에게 하신 이유에 대한 수용이에요. 아, 하나님이 나에게 이렇게 하신 이유가 있구나. 현장에는 이미 정신 문제와 영적 문제로 고통받는 사람이 너무 많아. 그리고 영적 문제로 완전히 가정, 가문의 저주에 사로잡힌 많은 사람들이 있다. 근데 하나님 나에게 이 복음을 알려주시고 나를 이 문제에서 벗어나게 하신 것은 그리스도가 이 문제의 해결자라는 것을 나에게 알려주시고 또 내 가정, 가문에 알려주시고 교회와 현장에 알려주시기 위한. 한창 문제가 왔을 때 내가 붙잡은 말씀이 뭐였냐면 요한복음 구 장 말씀이에요. 구 장. 요한복음 구 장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면 이 죄가 누구의 죄입니까? 나면서 소경된 자가 있었거든. 나면서 입이 눈이 안 보인 사람이 있었어. 그러면 이건 부모의 죄입니까? 아니면 자식의 죄입니까? 근데 예수님 무슨 말씀을 하시냐면 부모의 죄도 아니고 자식의 죄도 아니다. 이 일을 통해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려 하심이라 라고 얘기하시고 눈에다 흙을 바르시고 그리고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고 하죠. 실로암에 씻고 나니까 이 사람이 눈을 뜬 거야. 그리고 이 사람이 뭐가 되냐면 제사장한테 가서 내가 예수님 말씀대로 했더니 눈을 떴습니다. 그랬더니 이 제사장들하고 바리새인들이 뭐라고 그러냐면 이게 귀신, 이 귀신의 짓이다. 어? 이거 흑암의 역사다. 이래버리는 거야. 그래서 이제 다시 그거는 아니었다. 어? 하나님이 하신 거다. 이제 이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 나중에 눈 뜨고 나서 이 친구가 어, 이 사람이 예수님한테 가서 직접 얘기해. 내 눈이 떠, 써졌는데 떠졌다. 이렇게 같이 찾아가니까 예수님이 다시 알려주셔. 눈만 뜬 게 아니라 의인이 누구인지를 알려주신 거야. 이 땅에 진짜 의인은 그리스도. 네 눈 앞에 있는 내가 그리스도다. 라고 예수님이 다시 알려주셔. 어. 이제 성경의 말씀에 진짜 그리스도가 누군지 이제 알게 되는 거야. 소경된 자가 눈도 떴지만 영도, 영도 뜬 게 된 거지. 이 말씀 그대로 아빠는 성취가 됐어.
음. 정신문제 치유됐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게 된 거예요. 그리스도라는 뜻이 뭔지를 알게 된 거예요. 그리고 그리스도의 의미가 뭔지 깨닫게 된 거예요. 그 말씀이 너무나 완벽하게 성취되니까 너무 감사해요. 왜냐하면 그 너무 힘든 상황이었는데 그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니까 아, 너무 완벽하게 성취되셨구나. 하나님이 정말 완벽하게 역사하셨다라는 그 부분이 나는 믿어지는 거지. 자, 그리고 이, 이런 일들을 통해서 결국은 그리스도가 아까 안에, 제 안에 각인된 거예요. 각인. 각인이죠. 각인. 이 모든 상황과 모든 과정에 그리고 이 많은 여정들을 통해서 어, 내 안에 그리스도가 각인됐어. 이 모든 체험들을 통해서 아, 하나님 살아계시구나. 아, 그리스도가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는구나. 그게 내 삶에 탁 각인되기 시작한 거예요. 지금도 정신 문제가 완전히 치유됐냐? 아니에요. 그 얘기는 뭐냐면 조울증이 있어. 어, 솔직히 있어. 조울증이 없어진 건 아니야. 정신에서. 근데 이게 나를 무너뜨리지 못하는 거야. 무슨 얘기인지 이해돼요? 감기가 걸렸는데 감기가 내 삶을 무너뜨리지 못한다고. 쉽게 말하면. 내 인생을 내가 살아가는데 조울증이 방해가 되지 않는다고. 그게 능력이야. 그리스도의 능력. 병을 치유하는 게 목적이 아니고 내게 병이 있더라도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내 삶을 살아가는 거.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삶을 계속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주시는 거. 그게 그리스도라고. 무슨 얘기인지 잘 들으세요. 문제를 해결하는 게 목적이 아니에요. 내 사, 내게 주신 삶을 내가 살아갈 수 있으면 그거는 문제 해결된 거야. 자, 눈이 안 보이는 사람이 삶을 포기해. 그럼 그거 해결된 게 아니지. 눈이 안 보이지만 하나님이 내게 주신 사명과 믿음과 언약 속에 살아갈 수 있어. 그러면 눈 뜬 사람보다 나은 거야. 근데 그 삶이 기뻐, 행복해. 남들하고 비교하지 못할 만큼. 그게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이에요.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우리는 이 삶을 살려면 이게 깨달아져야 돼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거. 하나님이 나의 인생을 사랑하신다는 거. 하나님이 나를 버리지 않으셨다는 거. 지금 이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나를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나를 인도하실 거라는 거. 엄마 아빠가 사랑하면 어때? 사랑한다고 느껴질 때 어때? 내가 당당해지지. 뭘 해도 당당해지잖아. 그치? 담대해지고. 근데 뭔가 하나, 엄마 아빠가 뭔가 날 미워하는 것 같아. 싫어하는 것 같아. 그럼 어떻게 돼? 아빠, 아까 전에 다니 혼났잖아. 그치? 혼나니까 어떻게 돼? 주눅 들잖아. 그지? 주눅 들잖아. 그지? 뭔가 좀 잘못했다는 생각이 들고 막 이러잖아. 어? 근데 어때? 너를 사랑해. 사랑한다는 게 믿어져. 그럼 어떻게 해? 당당해지지. 자, 혼날 때도 마찬가지야. 너 이거 왜 잘못했어? 이렇게 얘기했는데 내가 당당해. 이유가 분명히 있어. 어? 나에게 뭐라고 해도 내가 이유가 당당히 있어. 그럼 내가 당당해지는 거거든. 어? 그만큼 내가 나를 사랑하고, 그리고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확신이 있으면 당당하다고. 그리고 내 말을 들어줄 거라는 확신이 있으면 당당해. 또 들어주지 않더라도 내가 당당하면 당당할 수 있는 거야. 근데 이 당당함이 어디서 나오냐? 세상에 줄 수 없는 당당함이 있어. 나를 아무리 뭐라 해도 당당해. 이게 하나님의 사랑인 거야. 자, 하나님 뭐라고 하셨냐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교회를 사랑하시고 또 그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주신 이 사단이 세상 왕노릇하는 이 세상도 예수님이 사랑하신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사랑이 이해가 돼야 돼요. 믿어져야 돼. 믿어져. 이 하나님 사랑이 믿어지면, 내가 이게 믿어지잖아요. 이게 믿어지면 어떤 상태가 되냐면 자유로, 참 자유를 얻게 돼요. 그리고 해방을 누리게 돼요. 이 말씀이 믿어지고 정말로 하나님이 날 사랑하신다고 믿어지잖아? 그럼 이건 다른 해방이야. 다른 이유, 다른 자유고. 내 마음대로 하는 것 같은데 내 마음대로 사는 게 아니야.
이게 참된 자유고 참된 해방이지. 그래서 요게 요렇게 되어지는 과정이 있어요. 아브라함도 요 과정을 거쳤어. 아브라함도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약속하신 땅으로 가라. 근데 불신앙했지. 안 믿었어. 왜? 하나님 믿어지지 않으니까. 중간에 어, 자기 사촌도 데려가고 어? 믿어지지 않았다고. 근데도 약속을 잡고 가, 갔어. 그 가는 과정 속에 하나님의 믿음을 회복시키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사랑하신다는 확신도 갖게 하셨어. 그래서 채, 참으로 그 아브라함이 완전히 자유하게 된 거야. 해방되게 된 거야. 오늘 본문에 보면 어, 정말 가시떨기에 떨어진 말씀처럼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기타 욕심이 들어와서 말씀을 막아 결신을 못하게 한다고 그랬거든. 그만큼 내가 참된 이 세상적인 모든 부분에 자유하지 못하고 묶여있는 상태. 그건 하나님의 사랑을 사실 잘 모르는 상태. 이제 우리가 좋은 밭이 되기 이전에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이 믿어져야 돼요. 근데 이건 노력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 우리가 반드시 이 언약의 여정을 가야 돼요. 이 언약의 여정을 떠날 때 이게 되는 거야. 아브라함이 약속 잡고 떠난 것처럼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아버지의 약속으로 약속하신 곳으로 가라 했더니 믿어지지, 완벽하게 믿어지진 않았지만 그 말씀 붙잡고 그냥 떠난 거야. 떠나는 과정 속에 모든 과정 속에 그 안에 있던 불신앙도 나오고 그 안에 있던 모든 연약함도 나오고, 연약함과 불신앙이 문제가 아니에요. 그거는 과정 속에 당연히 나오는 거야. 내 안에 있는 죄성이 나오는 거는 잘못된 게 아니라고. 하나님이 알고 부르셨어. 아브라함이 죄성이 있는 걸 알고 부르셨어요. 허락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교회에서 이 실제적인 예배를 회복하고 하나님의 말씀 성취를 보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자, 기도하고 주기, 주기도문으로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